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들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네, 여러분 오늘 우리 같이 말씀 나눕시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전 세 개로 나누어 봤는데 1절부터 2절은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3절부터 11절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계명, 그리고 12절부터 17절은 이웃과의 관계에 대한 계명, 이렇게 나누어 보았습니다. 네, 오늘 본문은요, 십계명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직접 하셨다고 1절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이야기를 주셨다는 것은 이 십계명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주신 계명은 10가지입니다. 그렇다면 그 계명을 주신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소개하면서 자신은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여 낸 분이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의 상태는 어떠했는가? 그들은 원래 종살이하고 있었습니다.
누구에게 종살이하고 있었냐면 애굽의 바로에게 종살이하고 있었습니다. 애굽의 바로는 제국의 왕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이스라엘은 결국 세상의 왕인 바로의 종으로 그에게 속박되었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들은 더 이상 제국의 왕의 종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제국의 왕의 종으로부터 그들을 이끌어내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우선 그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신이십니다. 종살이로부터 그들을 구원해내신 하나님은 다른 신들 또는 신과 같은 존재들이 그들의 삶에 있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임을 그들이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유일한 신인 하나님은 어떤 신인가? 하나님은 당시 있었던 일반적인 당시의 사람들이 섬기던 신들과는 자신이 다름을 드러내고 계세요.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을 만드는 것을 금하고 계십니다. 생각해보면 당시의 일반적인 신들은 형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과 다릅니다. 하나님은 형상에 가둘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신을 형상에 가두고 그것을 예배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거부하십니다. 하나님 굉장히 이 부분에 있어서 단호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미워하면 용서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 하나님은 그들을 바로의 종살이로부터 구원해 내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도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이용할 수 있는 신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하는 신이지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그분의 이름을 쓴다거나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그분을 이용할 수 있는 신이 아닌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더불어서 하나님은 안식일을 정하셔서 그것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7일 중에 하루는 멈추라는 것입니다. 당시는 쉼이라는 것이 있던 시대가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5일째 근무제하고 토요일, 일요일은 쉬지만 당시 세상은 7일 동안 쉼이라는 것이 있을 수 없었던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를 쉰다는 것은 그야말로 파격적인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루를 구별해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날은 일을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만 해요. 하나님은 그들을 만나로 먹이셨던 분이잖아요. 그들은 쉼을 가지면서 자신들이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자신들을 먹이심을 믿고 그분을 바라보아야만 하는 거죠. 그날에.
그거의 근거는 하나님께서 하루를 쉬셨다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도 하루를 쉬셨듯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도 하루를 안식해야만 해요. 쉬어야만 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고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그 안식은 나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적용되어져야만 합니다. 종들까지도 그 쉼이 적용되어져야만 하고 심지어 가축들까지도 쉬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온 세상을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원리에 따라서 그들도 쉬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이어서 하나님이 주신 계명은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계명입니다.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이웃의 것을 탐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계명은 큰 범주로 보자면 사실은 생명의 존중을 바탕으로 두고 있습니다. 내가 소중한 만큼 이웃도 소중한 것입니다. 그들의 생명은 물론이고 그들의 물건도 귀한 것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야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이웃을 사랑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나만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이 사랑하고 귀히 여기시는 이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 하나님이 하나님이 백성에게 주신 계명을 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다른 신들과 다른 진짜 참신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종살이를 끝낸 그들에게 새로운 질서가 주어진 것이죠. 세상에 종살이하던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종살이하면서 나만 바라보던 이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웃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진정으로 인간다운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만 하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지켜야만 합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죄의 노예로 살던 나를 그 종살이로부터 구원해 주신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계명을 오늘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이 계명을 보면서 여전히 나에게 하나님 외에 내가 신처럼 여기며 종속되어 살아가고 있는 것은 없는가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을 그저 세상의 다른 신처럼 여기면서 그분을 이용해서 나의 이익을 누리려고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다른 신과 형상들에게 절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그냥 나는 제사 지내지 않으니까, 나는 산소에 가서 절하지 않으니까 나는 할 바를 다 했다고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오로지 하나님을 주인 삶은 삶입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오로지 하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삶입니다. 그냥 절하지 않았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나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그분을 참신으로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우리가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야 하는 것이죠. 그분과 온전한 관계를 우리는 먼저 누려야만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상대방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것이고 상대방의 소유까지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것이죠. 잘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그냥 나만 바라보면서 나를 위해서 사는 그 세상 속에서 나도 거기에 함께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출해 내셔서 이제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로 인해서 그분으로 인해서 이웃을 바라보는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것을 요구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를 죄의 종살이하고 있었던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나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도 바라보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